<coughs> 네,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예. 지금부터 아이언맨 스크립트를 할 건데요. 여기 보이는 집은, 제가 만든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프로가 보이죠, 여기. 이 프로는 이 파워. 이건 서바이벌인데, 희한하게도 날 수 있습니다. 이 슈트가 없으면 슈트 벗을 줄 몰라. 보들까요? 푸쉬. 발에서 불이 나옵니다. 신기하죠? 서바이벌에서 날 수 있어요. 위에서 떨어져도 데미지는 안 입어요. 자, 일단 이걸 말씀드릴까? 이걸 말하자면 이거는 이 터지는 건데, 이렇게 봤죠? 이 정도 위력입니다. 이거 박스 모양이네요. 터질 때는. 무슨 착한 데가 메워줘야겠죠? 하나, 둘, 여섯, 일곱, 칠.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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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맞죠? E, R, E, P, U, L, S, O, R 누르면 터집니다. 이거 슈트. 이걸 누르면, 예, 여기, 아이언맨을 불러 수가 있습니다. 예, 실제로 봅시다, 아이언맨을. Close. 철칼 두고. 여기는 제가 만든 경비원들. 여기는 아이언맨 기지입니다. 여기서부터 마크 2, 3인가? 6, 7, 뭐시라 꼬라꼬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모양 대충, 제가 쓰고 있는 마크 42. 이건 친구가 쓰고 있는 멋이라 꼬라꼬라. 이것도 몰라요. 이것도 몰라요. 이것도 몰라요. 그리고 여기 마크 만든 뜻이고, 여기는 이렇게 모양이 딱 들어있습니다. 예, 보여드리죠. 제가 예를 들려 마크 7을 불러봤다. 이렇게 제 앞에 7을 불렀으니까 이 떨어져야 되는데, 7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마크 7.
왜 안 죽어? 클린 지워봐. 하. 근데 여기 보면 마크 7이 사라졌습니다. 예? 아, 있구나. 그래, 이만가? 얘인가? 너 맞지? 맞겠지? 어디 보자, 테스트. 똑같지 않네요. 여기서 가까이 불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부르는 지붕에. 여기서, 누구를 불러볼까요? 얘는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이번에, 얘, 파랑이 친구를 불러볼게요. 친구가 날아가는데 못 날아가요. 근데 여기서는, 예, 보여줄게요, 일단. 뭐야? 잠깐만. 잠깐만. 없어져. 일단, 얘는 소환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제 눈앞에서 얘를 한번 사라지게 보겠습니다. 마크 2, 6, 7, 17. 아, 얘가 17이야? 이거 못 올라가죠? 근데 사라져요. 어딨냐면, 사실은, 여기 위에? 아, 못 날아. 뭐야, 슈트. 아, 슈트 벗는 걸 이제 알았어. 와, 이제 알았다. 야, 너 왜 여기 있대? 어? 여기가 네 자리야? 어, 네 자리라고. 네 자리야? 어? 잠깐만. 스크립트가 꺼졌어? 뭐, 소가 떨어져? 이렇게 되는데? 이상해. 이렇게 입어줘야 되는데? 마크 41을 다시 소환해보죠.
야, 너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 너 우리 집에서 나가. 나가라고. 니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니 당장 나가. 니 꺼져, 꺼져. 넌 꺼져도 싸, 꺼져도. 야, 여기 너 집이 아니야. 너 이렇게. 너 꺼져. 아, 이 말 안 듣네. 너 이제 죽었다. 아, 안 들어가. 야, 너 여기 너 집 아니라고, 이 꺼지라고, 이 새끼야. 아, 나가, 나가, 나가. 아, 아, 아. 나가라고, 나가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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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너 내 친구 아니야. 당장 꺼져. 아니, 나가라는, 빨리 나가, 씨. 넌 이제 죽었다, 죽었다. Come on, baby. 넌 일단 여기로 나가. 넌 못 들어온다고. 됐어. 크리에이티브로 고치겠습니다. 잠시 이렇게 해서 됐어. 이게 좋아, 이게. 아, 참. 이거 근데 오늘 또 왜 이러지? 스크립트가 잘못됐나? 애들은 다 이렇게 얌전히 있는데. 에? 이거 뭐니? 이렇게 대충 소환되는 거 대충 알겠죠? 넌 죽이지 않겠다. 왜냐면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둬두겠다. 얘들아, 찾기 없겠지? 마크 2를 부르고, 아, 있으면 안 되구나. 어디였지? 야, 넌 벌써 시작했어, 시작했어.
들어가. 어쩔 수 없다. 아니, 이거 찍을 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에이씨, 아이씨, 마크2 다시 쏘래, 씨. 왜, 어디 있는데? 어디? 왜 지붕에 있냐? 마크2가 왜 있는데 없다, 이가. 없잖아, 마크2가. 마크2 없잖아! 마크2가 없잖아. 마크2가 없잖아. 마크2가 없잖아, 솔직히. 다, 다른 건 다 잘 쏘 안 돼. 임마, 있으면 안 될걸. 그렇지, 있으면 안 되지. 내가 널 입어 죽었어. 됐어. 난 널 입었다. 뭐야. 어떻게 해서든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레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